안녕하세요. 최동화 원장입니다. 오늘은 정품 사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진짜 사향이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진짜 사향을 구할 수 있는지 가짜가 아닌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은 정품 사향이 어떻게 의료기관에 공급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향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사향은 공진단의 약재 중 하나입니다. 공진단은 사향, 녹용, 당귀, 산수유로 구성됩니다. 공진단의 가격이 고가인 것은 사향 때문인데요. 사향은 사향노루 수컷의 배꼽과 음경 사이에 있는 향낭에서 분비되는 분비물을 말합니다. 사향은 주로 러시아산을 사용합니다. 사향은 CITES, 멸종위기에 놓인 야생동식물의 국제거래에 관한 협약 품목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이 협약은 야생동식물종의 국제적인 거래로 인한 동식물의 생존 위협을 방지하기 위한 협약입니다. 사향은 수입 시마다 식약처장의 수입 허가가 필요하며 한약재 검사기관의 통관검사 및 식약처 검증을 거쳐 합격한 제품에 한해 정식 수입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적법하게 수입된 사향에는 수입의약품 등 관리 규정에 따라 판매 단위별로 CITES 인증 증지가 부착됩니다. 정품 사향은 간혹 공급이 부족하여 다음 공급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10월 24일 화요일 입고한 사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정품 사향을 취급하는 제약회사가 몇 군데 있는데 이번 사향은 오도제약에서 구입한 사향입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이렇게 식품의약품안전처 CITES 인증 증지가 병에 붙어 있습니다. 이 병을 열면 인증 증지가 찢어지고 다시 쓸 수 없게 됩니다. 다음은 수입신고 필증 그리고 시험검사 성적서입니다. 이것이 수입신고 필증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험검사 성적서입니다. 정품 사향을 취급하는 제약회사는 우리나라에 몇 군데가 되지 않습니다. 그 회사를 통해 CITES 인증 증지와 수입신고 필증, 시험검사 성적서와 함께 사향을 공급받게 됩니다. 사향은 전문 의약품이라 한의사가 구입할 수 있으며 일반인들이 개인적으로 구입할 수는 없습니다. 자, 오늘은 정품 사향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과정을 거쳐 공급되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손으로 공진단을 빚어 만드는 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